자, 여러분, 앞으로 미국이 세계 패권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 열쇠가 이 기술에 달려 있다면요. 바로 SMR 소형 모듈 원전인데요. 이게 단순히 에너지 기술이 아니라 미국의 국방, 경제, 그리고 패권 전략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잠깐, 원전이라고 하면 다소 부정적인 이미지부터 떠오르실 수도 있죠. 근데 SMR은 다릅니다. 작고 안전하고 분산 배치가 가능해서 군사기지 같은 곳에도 설치할 수 있어요. 실제로 미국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보면서 전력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달았고 그때부터 SMR에 본격적으로 투자하기 시작했죠. 그렇다면 이 SMR 관련 산업에서 누가 가장 앞서가고 있을까요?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이 회사는 SMR 제작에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고 미국과 협력 중이라는 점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건 같은 그룹 내의 두산전자인데요. AI, 전기차, 로봇 등에 들어가는 고성능 소재를 납품하고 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와의 협업이 부각되면서 영업이익률이 무려 30%까지 상승했어요. 이건 웬만한 소재 기업에서는 보기 힘든 수치입니다. 게다가 두산은 배당도 점점 늘리고 있고 자사주 소각 계획까지 발표했어요. 이건 주주 입장에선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죠. 정리하자면 에너지, 안보, 반도체, 소재, 독점력, 이 세 가지 요소가 모두 결합된 게 두산이라는 겁니다. 투자 어렵게만 느껴지신다고요? 제대로 공부하고 원칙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만큼 확실한 전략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SMR과 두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